안녕하세요. 지속가능발전소 홍정민 본부장입니다. 지속가능발전소는 에이아이 기반의 ESG 평가기관으로 매일 약 이천육백 개 이상 기업의 뉴스 데이터를 분석하여 ESG 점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ESG 위클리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ESG 사건 사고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SG 사건 사고 기사 수가 많았던 섹터는 금융 및 지주사, 산업재, 소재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주에 새로운 사건 사고가 발생한 기업은 우리은행, KB손해보험, 네이버 등입니다. ESG 리스크 분석 결과 쿠팡의 ESG 리스크 점수가 가장 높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담합, 횡령, 소비자 문제 등 사회 분야 이슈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먼저 금융 및 지주사 섹터의 우리은행입니다. 이번 주 우리은행 관련된 기사가 압도적으로 많았는데요. 자금관리 체계가 가장 엄격해야 할 시중은행에서 이례적으로 육백억 원대 대형 횡령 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입니다. 수년간 알아차리지 못한 우리은행의 허술한 내부 통제 시스템이 도마에 오르고 있는데요. 어떤 사건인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은행 차장급 직원이 육 년간 육백억 원에 달하는 돈을 횡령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횡령한 자금은 대우 일렉트로닉스 매각 관련 자금입니다. 당시 채권자였던 우리은행은 이란 엔테캅이라는 기업에 팔기로 하였으면서 계약금 오백칠십팔억 원을 받았으나 최종 가격에 대한 갈등이 생기면서 매각이 무산되었고, 엔테캅은 국제소송을 제기해 계약금을 돌려받고자 했으나 국제사회의 제재로 돈을 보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 계약금은 이자가 불어 늘어났고 범죄를 저지른 직원은 이 금액을 자산관리공사에 넘기겠다며 서류를 위조했고, 자산관리공사가 보유한 유한회사 중 하나인 것처럼 꾸몄습니다. 위조된 서류는 확인되지 않고 송금이 승인되면서 같은 수법으로 이 직원은 여러 차례 걸쳐 자금을 횡령했습니다. 은행은 회계법인을 통해 감사를 진행하고 회계감사 과정에서 자금이 제대로 있었는지 파악되어야 했는데요. 이천사 년부터 십구 년까지 우리은행 감사를 진행한 딜로이트 안진 역시 책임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올해 저희 ESG 위클리에서는 오스템 임플란트, 계양전기 등 다양한 횡령 사건을 전해드렸는데요. 통계청에 따르면 매년 사만 육천 건의 횡령 사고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우리은행도 수년 동안 여러 차례 횡령 사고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투자자분들은 투자기업의 내부 통제에 문제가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해당 사건은 ESG 경영에서 지배구조 이슈에 해당하는 리스크 관리 부실 이슈이며 위험 점수 이 점 칠 점입니다.
다음은 KB손해보험 등 여덟 개사의 담합 소식입니다. 엘에이치가 발주한 보험 입찰에서 KB손해보험을 비롯한 여덟 개 손해보험사가 담합을 취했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 포항 지진으로 인한 백억 원 규모의 손실을 만회하고자 담합을 모의했고, 손해보험사 여덟 곳이 엘에이치가 발주한 입찰에서 들러리를 세운다거나 고의로 입찰에 불참하는 식으로 담합했습니다. 공정위는 KB손해보험 등 여덟 곳에 시정명령과 과징금 총 십칠억 육천만 원을 부과했습니다. 담합 이슈는 불공정 관행에 해당하는 ESG 이슈입니다. KB손해보험 등 여덟 개사의 이슈 점수는 이 점 이 점에서 이 점 팔 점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산업재 섹터의 한라입니다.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사업장 안전보건 이슈가 발생했습니다. 성남 신축공사 현장에서 근로자가 작업 중 사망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한라의 기업 리스크는 이 점 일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비자 문제 이슈가 발생한 네이버 쿠팡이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일 일 네이버 쇼핑 서비스에 한 시간가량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특정 시간 동안 물품을 파는 라이브 커머스의 방송 피해가 컸습니다. 서버 오류로 인해 소비자와 라이브 커머스 업체들에게 피해가 고스란히 돌아갔는데요. 배정받은 시간 동안 거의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피해 규모가 상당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편 쿠팡이츠에서도 비슷한 시스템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피크 시간인 주말 점심에 세 시간가량 오류가 발생해 피해가 컸는데요. 이에 쿠팡이츠는 피해가 발생한 가맹점주를 대상으로 정산금 백 퍼센트를 보상하기로 결정했으나 여기에는 수수료와 배달비가 제외된 정산금만 포함되었습니다. 네이버 시스템 오류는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 일부 보상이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플랫폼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 만큼 소비자와 파트너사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의 갈등이 지속되지 않도록 피해에 따른 보상과 사고에 대한 대책이 보다 적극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ESG 위클리를 통해 살펴본 기업 외 다른 기업들은 표에서 확인해 주시고 궁금하신 기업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ESG 위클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